서고 우리 시립 마송 어린이집 유아반 어린이들 준비됐어요? 준비됐나요? 아, 아직도 이거 하는군요. 네. 한 번 더 해볼까요? 네. 우리 어린 친구들 준비됐나요? 네. 그러면 우리 음악 나갈게요. 시작하겠습니다. 해주시기 바랍니다. 시작! 하나, 둘, 셋! 자, 이제 어린이 여러분, 우리 사진 한 장만 찍을게요. 사진 제일 잘 찍는 작가 선생님이 찍을 거예요. 아까는 네, 우리 엄마 아빠가 찍었는데요. 훨씬 더 사진을 잘 찍는데요. 앞쪽 바라보시고 네, 앞에 보세요. 앞에 보세요. 자, 우리 버튼 이렇게 한번 내보자. 자, 이렇게 이모처럼. 네, 어우 잘한다. 네, 우리 버튼 이렇게 한번 해보자. 이렇게. 자, 하나, 둘, 셋. 아, 잘한다.